당신의 생명을 나누어 주실 것이니 기쁜 마음으로 이 예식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부모님께 묻겠습니다. 이 아기의 세례명을 무엇이라고 짓겠습니까?
세레나라고 짓겠습니다.
이 아기를 위하여 하느님의 교회에 무엇을 청합니까?
세례를 청합니다.
이 아기의 세례를 청하는 부모님은 아기를 신앙의 정신으로 기르고 아기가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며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느님과 이웃을 사랑하도록 교육해야 할 부모의 의무를 잘 알고 있습니까?
예, 잘 알고 있습니다.
대모님께 묻겠습니다. 대모님은 이 아기의 부모가 이러한 의무를 다하도록 도와주겠습니까?
예, 협력하겠습니다.
하느님의 교회는 이 아기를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나는 교회의 이름으로 이 아기에게 십자 표시를 하겠습니다. 안녕. 부모님과 대모님도 아기의 이마에 구세주 그리스도의 십자 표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 말씀을 들읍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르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잠시 앉으십시오. 네, 세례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 뜻은 이제 부모님께서 이 아이의 신앙을 키워주고 또 양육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이겠죠. 부모님께서 앞으로 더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면서 우리 세레나가 멋진 신앙인으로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잠시 우리 세레나를 위해서 마음속으로 기도드립시다. 성사로 새로 태어나게 하시어 주님의 거룩한 교회에 받아들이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주님, 이 아기가 세례와 견진 성사로 주님의 충실한 제자가 되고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이 아기가 거룩하게 살다가 하늘나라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부모와 계모가 이 아기에게 빛나는 신앙의 모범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이 아기의 가정을 언제나 사랑으로 보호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저희 모두에게 세례의 은총을 새롭게 내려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제 하늘의 모든 성인 성녀께 이 아기를 위하여 전도해 주시도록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세례자 성요한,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요셉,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베드로와 성 바오로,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녀 세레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요한 마리아 비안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김대건 안드레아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느님의 모든 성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이제 이 아이에게 모든 악을 끊어버리고 또한 하나님의 은총이 와 닿도록 구마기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악의 세력을 저희에게서 몰아내시고 사람을 어둠 속에서 구원하시어 하느님의 빛나는 광명의 나라로 데려가시려고 외아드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으니 이 아기를 원죄에서 해방시키시고 하느님의 성전으로 삼으시어 성령께서 이 아기 안에 머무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이제 이 아기의 가슴에 예비신자 성혈을 도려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세주 그리스도님, 주님의 표지로 이 아기에게 구원의 기름을 바르오니 주님의 힘으로 이 아기를 보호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전능하신 주 하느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이 아기에게 새 생명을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성사의 표징을 통하여 보이지 않는 힘으로 구원의 신비를 이루시니 주님께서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물이 세례 성사의 표징이 되게 하셨나이다. 하느님, 태초에 성령께서 물 위에 머물게 하시어 그때 이미 물이 거룩하게 하는 힘을 지니게 하셨나이다. 하느님, 홍수를 통하여 죄를 씻고 그 물의 신비로 생명을 되찾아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세례를 미리 보여주셨나이다. 하느님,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마른 발로 홍해를 건너 파라오의 종살이에서 벗어나게 하시어 세례받은 새 백성의 예표로 삼으셨나이다. 하느님, 성자께서는 요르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으로 축성되시고 십자가에 달리시어 옆구리에서 피와 물을 흘리셨으며 부활하신 다음에는 너희는 가서 모든 이에게 복음을 전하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하고 제자들에게 명하셨나이다. 하소서. 주님, 성자를 통하여 이 샘에 성령의 힘을 가득히 부어주시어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 묻힌 모든 이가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으로 부활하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느님께 물과 성령으로 새 생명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신앙으로 이 아기를 교육하여 하느님께 받는 이 생명이 죄에 물들지 않고 날로 더욱 풍요해지도록 도와주어야 할 것입니다.
예, 끊어버립니다.
마귀의 모든 행실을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마귀의 모든 유혹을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온갖 미신 행위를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동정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심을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며 교회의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우리의 영광입니다.
어머님이 같이 나오셔서 머리만 잠깐 잡아주시면 돼요. 잠깐만. 세례받자. 아니, 아니. 머리, 이마를 내려주세요. 오른쪽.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레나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멘.
됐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전능하신 하느님, 이 아기를 물과 성령으로 새로 나게 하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셨으니 구원의 축성 성유를 바르시어 주님의 백성이 된 이 아기가 사제이시요 예언자이시며 임금이신 그리스도의 직제로 살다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세레나는 이제 새로 창조되어 그리스도를 입었습니다. 이 흰 옷은 새 품위의 표지이니 이 아기가 가까운 친지들의 말과 모범으로 도움을 받아 이 품위를 깨끗이 보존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십시오.
아멘.
대모님에게 이 빛을 맡겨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아기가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 빛의 자녀로 끊임없이 살아가며 한결같은 믿음을 간직하여 하늘나라에서 모든 성인과 함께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십시오. 주 예수님, 귀머거리를 듣게 하시고 벙어리를 말하게 하셨으니 이 아기도 오래지 아니하여 귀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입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하느님 아버지께 찬미와 영광을 드리게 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세례로 새로 태어난 이 아기는 이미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제 하느님의 자녀라고 불릴 것입니다. 또 앞으로 견진 성사로 성령을 충만히 받을 것이고 주님의 제대로 나아가 주님의 거룩한 식탁에 참여하며 교회 안에서 하느님을 아버지라 부를 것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함께 정성들여 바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주 하느님, 주님께서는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신 성자를 통하여 아기 앞에 빛나는 영원한 생명의 희망을 주시어 그 어머니를 기쁘게 하셨나이다. 주님께서 자녀를 주심에 감사하는 이 어머니에게 강복하시어 자녀와 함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아멘.
말과 모범으로 자녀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아멘.
전능하신 주 하느님, 물과 성령으로 저희를 새로 태어나게 하시고 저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여기 모인 신자들에게 강복하시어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 백성의 활기찬 지체로 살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평화를 가득히 누리게 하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다.
먼저
먼저 찍었지. 응. 그래, 앞뒤 먼저.
네.
수녀님도 같이 계세요. 네, 아유, 좋아요.
세레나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세나 기도손 할 수 있어.
자, 아유, 좋아요.
기도손. 아멘. 아이치.
네, 좋아요. <laughs>
네, 기도서.
기도손.
네. 대모님 둘이 계세요.
아유,
좁아. 너무 이뻐.